7080 월장다방이 시선을 끕니다. 신청하면 DJ가 사연과 함께 음악을 틀어줍니다. 복고풍 옷을 입고 거리를 누비는 젊은이들의 모습에 옛 추억이 되살아납니다. 옹기종기 모여 앉아 연탄 냄새를 맡으며 쫀득이를 구워먹는 모습은 정겨움이 오고 갑니다. 금산시장 6월 월장이 복고풍으로 물들었습니다. 매월 색다른 금산 월장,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금산시장에 활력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 구경 갔다가 영등포 시장을 갔었는데요. 그때 당시 가고 사람들이 서울에 역시 많구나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금산의 재래시장인데 이런 월장을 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나 나 금산 살면서도 요번에 처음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사람 사는 냄새가 나서 너무 좋습니다.
2019 행운의 나무에 사연과 신청곡을 걸어놓으면 DJ가 틈틈이 사연을 읽어주는 월장다방은 주무대에서 라이브로 진행되어 관광객들의 피곤했던 하루를 말끔히 녹여줍니다. 8090 베스트 드레서 시상식도 있었습니다. 세 분의 심사위원들이 행사 중 거리를 돌아다니며 드레스코드 8090에 잘 맞춰 입고 참여한 최고의 베스트 드레서 5명을 뽑아 시상을 했습니다. 특히 포토존에서는 친구야 사랑해 고마워 등 피켓을 들고 추억을 남겼고 옛 교복을 입어보기도 하고 가발을 쓰고 사진을 찍으며 즐겼습니다. 6월의 결혼기념일이나 생일 등 특별한 날을 맞이한 새 팀을 사전 접수해 가족끼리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6월 봄날의 식탁은 아빠의 생일을 맞이하여 자녀들이 신청한 부부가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오늘 저희 딸이 아빠 생일 6월 달에 생일이라고 이게 봄날의 식탁을 신청해줘서 여기 복고 도시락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진행하는 팀에서 굉장히 재밌게 잘 해줘서 공연 재밌게 보면서 잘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금산이 시장이 앞으로도 이렇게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좀 복적복적하면서 활성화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네요.
예, 저희는 금산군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나왔고요. 이 월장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저희 자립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실물경제 체험 뻔뻔비즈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월장에 나왔어요. 저희 친구들이 만든 이렇게 초, 수박초, 김밥 모양의 초를 들고 나왔는데, 저희 친구들이 아이템을 내고 아이디어를 내고 재료를 구입하고 만들어서 판매 정산까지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6월 월장은 7080과 8090의 어울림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딱지접기와 딱지치기, 고무줄놀이, 흑백사진관 등의 즐길거리가 풍성한 월장이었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문화와 함께하는 금산월장. 금산월장에 오셔서 마음껏 즐기시고 SNS 인증샷과 월장 후기를 올려주시면 푸짐한 선물도 드립니다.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금산 전통시장. 이제는 많은 미식가들의 입을 사로잡아 매일 저녁 11시까지 야시장도 개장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한여름 7월의 금산월장은 어떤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로 무더위를 식혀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CNBC 시민기자 이하훈입니다.